토요 묵상 말씀은 역대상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십 장 십사 절입니다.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라. 그의 맏아들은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스가랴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시므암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난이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치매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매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니 무기 가진 자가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러져 죽으니라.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그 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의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이튿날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 산에 엎드러졌음을 보고 곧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 길르앗 야베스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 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칠 일간 금식하였더라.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아멘.
네, 오늘 매일 성경 순서에 따라 저희는 역대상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십 장 십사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왕의 몰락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안에서는 크게 두 가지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울의 족보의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이어지는 십 장에서는 이제 사울 왕의 죽음과 그 원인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앞선 구 장의 후반부의 내용을 보시면 이제 사울이 기스의 아들이며 이제 자신의 아들 요나단을 비롯한 다른 아들들에 대한 내용들이 쭉 소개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이제 사울 왕이 어떻게 왕이 되었고 누구였고 어디서부터 나게 되었는지를 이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된 사울인데, 그 사울 왕이 마지막 이제 죽음의 장면이 어떻게 되었는지 오늘 소개해주는 장면입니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것보다 자기 자신들의 눈앞에 보여서 다른 나라와 다른 부족들처럼 자신들의 앞장서서 자신들의 어떤 전투를 자신들을 강력하게 이끌어줄 그런 왕이 필요하다고 하나님한테 요구했고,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첫 번째 사울을 세워주셨습니다.
우리가 사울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처럼 사울은 키도 크고 싸움도 잘했던 것 같고 아마 잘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울을 왕으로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 번째 왕정 정치가 시작되었는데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 장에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대와 바램과는 전혀 다르게 이 처참한 이 생의 마지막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지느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치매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먼저 소개해주는 십 장의 내용은 블레셋 군대와 전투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용맹한 이스라엘 군대의 대장이자 그들의 왕이었던 사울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멋지게 승리해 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에서는 어떤 장면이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참하게 짓밟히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자신의 아들들이 죽이는, 죽임을 당하게 되고 이어서는 사울 왕이 블레셋 군대에게 쫓기는 장면이, 그리고 사울은 도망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심지어 이 전쟁에서는 단순히 그들의 왕인 사울 왕이 패한 수준이 아니라 아예 이스라엘이 처참하게 블레셋에 의해 짓밟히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이 보기에 가장 적합해 보였던 왕, 사람들의 시선에, 사람들이 원한 조건에 가장 어울리는 왕으로 여겨졌던, 그렇게 추대되고 세워졌던 왕인 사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현실에 보여지는 이 사울 왕의 참담한 모습은 그냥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나몰라라 하고 도망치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 뒤에 보-, 이어지는 본문에 보면 이 사울이 블레셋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기보다 그 처참한 장면을 피하고자 칼을 뽑아서 스스로 자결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했던 왕의 모습이라기보다는 정말로 너무나 실망스럽고 너무나 부끄러운 왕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어쩌면 전쟁터에서 장렬하게 싸우다가 전사했으면 명예스러운 죽음이라고 추대를 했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보는 사울의 모습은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들들이 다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멀리 도망치다가 끝끝내 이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적군에게 죽기보다는 스스로 자결을 하게 되는 실망스러운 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원했던 하나님을 대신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예로부터 지금까지 늘 신실하게 인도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대신해 줄 왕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의 눈에 보이는 왕이 자신들을 지켜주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좋았지만 이제는 왕이 우리를 대신해서 지켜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저에게 왕이 필요하다라고 요구했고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아마 여겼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보는 사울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너무나 실망스럽고 너무나 처참, 처참하게 짓밟혀서 그냥 너무나 실망스럽게 죽어버리는 왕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사울은 사람들이 보기에 왕으로 세울 만한 많은 기준들에 부합한 사람이었을 것이라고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왜 사울은 이 전쟁에서 실패했을까요? 왜 사울은 이 전쟁에서 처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됐을까요? 그날따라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아니면 운이 나빠서, 아니면 생각보다 사울이 싸움을 잘하지 못해서였을까요? 오늘 본문은 사울이 왜 패배했는지, 왜 이런 결과를 맞이했는지에 대해서 너무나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셨더라. 아멘. 성경은 사울이 죽은 이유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평가하고 있는 거죠. 무엇입니까? 여호와께 범죄했기 때문이었는데 어떠한 범죄냐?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신접한 자의 가르침을 받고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왕조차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오히려 신접한 자에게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왕이 그랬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사울 왕 한 사람이 그랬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만연해 있는 우상숭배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전체적으로 보여주는 의미이기도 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원했지만 사실은 왕을 원했기보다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를 찾기에 급급했고, 심지어는 왕조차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 다른 신, 신접한 자의 가르침을 따르고 하나님에게 묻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기름을 부은 자가 하나님을 떠난 그 모습을 우리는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오늘 십 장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비극의 결말이 무엇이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니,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다른 가르침을 받는 자들에게 어떠한 결과가 주어진 거죠? 모든 것이 실패하고 처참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까지 설명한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나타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를 보고 있는 당시의 사울의 측근들 말고 이 역대상의 이야기를 읽고 있는 독자들의 시선에서 오늘 이 말씀을 들여다보면 어떤 생각을 갖게 될까요? 역대상의 말씀은 어, 바벨론, 그 페르시아 포로 이후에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쓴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페르시아에 오랫동안 지배를 받아서 이제 다시 이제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돌아와서 여호와의 성전을 재건해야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로의 정체성을 새롭게 형성해야 하는 이 시점에서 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보고 있는 이 사울 왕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경은 어떠했을까요? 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방신들의 가르침을 따르게 되면 우리에겐 소망이 없구나. 아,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라고 하는 존재도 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을 때 이렇게 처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구나. 아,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새로운 이스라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확립해야 할 시점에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하며 무엇을 붙잡아야 하며 어떤 가르침을 가지고 어떤, 어떤 것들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지를 오늘 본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누구를 신뢰하며 살아가야겠습니까? 당연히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해야겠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사울의 마지막의 장면들은 각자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누구를 신뢰하고 무엇을 따라가며 무엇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에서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 안에서는, 우리가 관계 맺고 살아가는 그 수많은 사람들 속에 들려오는 많은 이야기들, 빠르게 뒤바뀌는 정세와 세계의 많은 이야기들, 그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신뢰하며 무엇을 의지하며 무엇을 붙들고 살아야 하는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너무나 선명하고 아주 명확한 답을 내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다른 것을, 나의 경험을, 나의 지혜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는 믿음으로 우리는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삼일의 모든 성도님들, 오늘 하루의 삶을 또 하나님 앞에 시작할 때, 또 우리의 앞으로의 평생의 삶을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 세상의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혜와 우리가 계산했을 때 우리가 옳게 보이는 것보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하다 말씀하시는 것들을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그 영원한 평화와 안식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실 때 먼저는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을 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세상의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세상의 많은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개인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삼일교회가 육 대 담임목사 청빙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담임 목사가 세워질 수 있도록 또 청빙의 과정을 통해서 온 교회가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 안에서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 가지고 계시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시다가 또 자연스럽게 일어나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삶의 지혜와